자, 녹화를 시작하고요. 오늘 안녕하세요, 우익입니다. 오늘은 환상에 있는 섬을 그냥 10번 뽑아봤듯이 그냥 이번에도 1월 30일 업데이트가 되었죠. 바로 디아루가 펄기아가 나왔습니다. 디아루가 펄기아 4세대가 나왔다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알림에서 보시면 시공의 격투 디아루가, 시공의 격투 펄기아가 등장했습니다. 그리고 숍에서는 난천의 파일 그리고 코인이 등장했고요. 그리고 트레이드 출시 기념이 출시가 되었습니다. 친구와 포켓몬 카드를 교환할 수 있는 기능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한번 뽑아볼 텐데 저는 아직 한 번 더 해야 되나? 잠시만요. 제가 10번 뽑는 게 아마 119개인 걸로 알고 있는데 한 번 더 팩을 교환하겠고요. 저는 펄기아를 4세대 때 DS로 해왔기, 아니, DS로 펄기아, 아니, 펄기아를 DS로 입문을 포켓몬을 했기 때문에 저는 펄기아를 결정해서 한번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디아루가 카드 볼게요. 루카리오입니다. 파이팅 코치. 격투 포켓몬이 사용하는 기술이 상대의 배틀 포켓몬에게 주는 데미지를 플러스 20 한다. 그냥 격투 타입의 데미지를 up 시켜주는 카드인 것 같고요. 그리고 중요한 디아루가 카드는 강철 타입 카드로 나왔습니다. 메탈 터보고요. 자신의 에너지존에서 강철 에너지를 2개를 내보내서 벤치 포켓몬 한 마리에게 붙일 수 있습니다. 그리고 100 데미지를 넣을 수 있는 헤비 임팩트를 가지고 있습니다. 나머지는 여러분들도 한번 보신 다음에 보는 걸 추천해 드리겠습니다. 다 알려주면 재미가 없으니까요. 네, 펄기아입니다. 펄기아는 물타입 카드로 나왔고요. 베어가르기 30 데미지, 디멘션 스톰 150 데미지. 그냥 뮤츠랑 리자몽이랑 비슷하다고 생각을 하면 되는데, 이때는 3개를 trash하고 상대 벤치 포켓몬에게 전원 20 데미지를 주는 걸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초연명도 있고요. 4세대 포켓몬 카드들이니까요. 플레이어 드라이브. 카드, 불타입 두 개밖에 없는데 140 데미지나 줄 수 있다. 오, 꽤나 나쁘지 않은 카드인 것 같아요. 한번 시공의 격투 펄기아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한번 쓱 해주고요. 싹. 한 바이트. 이렇게 보시면은 특별한 카드가 있는지 확인이 가능합니다. 방패의 화성이고요. 무마, 커트로토무, 어허, 방패톱스 나와줍니다. 오, 4세대 포켓몬들이라서 제가 좋아하는 포켓몬들도 꽤 많거든요. 그 녀석들이 좀 나왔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다크라이가 여기에 있다 그래요. 다크라이가 좀 좋다고, 아니, 좋은 카드라고 지금 소개가 되어 있기 때문에 다크라이가 아마 여기서 다크라이가 나온다 하더라고요. 일단은 로토무 나와주고요. 형광어, 아르코, 화강돌. 어허. 네, 이제 마지막으로 10회 뽑기 한 다음에 녹화를 종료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가보도록 할게요. 10팩을 이것도 써야 돼? 아, 아직 부족한 거구나. 그럼 120개 정도구나. 제가 그냥 업데이트만 보고 게임을 안 했기 때문에 이제 좀 카드를 모으는 재미가 좀 있겠네요. 이걸로 하나 사도록 하겠습니다. 아, 다 사자. 다 사겠습니다. 저는 펄기아 바로 10뽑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자, 까주시고요. 찌르고 <clears throat> 특별한 카드는 없고요. 화강돌, 찌르버드, 형광어, 레지락. 와우. 120 체력에 딱딱한 몸, 이 포켓몬이 받는 기술의 데미지를 마이너스 20 한다. 나쁘지 않은데? 나쁘지 않아요. 무스트니 나와주고요. 찌르고 한 번 더, 도롱충이 V젤. 화강돌이 왜 이렇게 많이 나와? 특별한 카드 한 장 있습니다. 마그마, 워시로토무, 방패톱스, 불꽃승이, 네름벨트. 예.
네름배트 EX 카드가 나왔습니다. 넬름넬름 러쉬 100 데미지고요. 뒷면이 나올 때까지 동전을 던져서 앞면이 나온 수 곱하기 40 데미지를 추가한다. 총 4번을 뒷면이 나올 때까지 계속 코인을 던져서 그러면 앞면이 3번 나오면 3, 4, 12에서 120, 200, 220 데미지를 줄 수 있는 넬름넬름 러쉬입니다. 오이씨, 이거 뭐야? 포찬하고요. 특별한 포켓몬 카드 하나 있습니다. 에이팜, 리셋 열매, 오호, 스콜피고요. 거대 콧불이 반짝이는 카드 한 장 나왔습니다. 네. 로토무는 다 나온 것 같은데? 프로스트 로토무, 껍질모, 아니, 깝질모, 히포포타스, 눈설한. 야, 이거 좋은 카드가 없는데? 브이젤, 분볼, 깝질모, 레지락 한 번 더. 특별한 카드 한 장 있습니다. 무마, 마그마그, 찌르호크 특별한 카드 나왔습니다. 꽉지기, 상대 다음 차례 이 기술을 받은 포켓몬은 후퇴할 수 없다. 그렇군요. 와우, 트리토돈. 트리토돈 나와줍니다. 제가 트리토돈 정말 좋아하거든요. 꼬리 펀치, 에이팜 나와줍니다. 딥상어동, 마그마, 마나피, 레오라이트. 야, 다 끝나가는데요? 특별한 포켓몬 카드 한 장 있습니다. 토게피, 토게피, 찌리리공, 무마. 뭘까? 난천 특별한 카드 나와줍니다. 이 차례 자신의 한카리아스 토게키스가 사용하는 기술의 상대의 배틀 포켓몬에게 주는 데미지를 플러스 50 한다. 자신의 카드가 한카리아스나 토게키스일 때 사용을 하시면 상대방에게 50 데미지를 추가해 준다고 합니다. 야, 이 카드 망했다, 야. 코코파스 나와주고요. 스핀 로토무, 커튼 로토무, 폴리곤2, 태홍 나와주고요. 끝났네? 약간 좀 아쉬운데요? 약간 좀 아쉽다. 바로 넘어가, 넘어가. 펄기아는 잘 안 나올 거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네, 재밌게 카드팩을 진지하게 뽑아봤습니다.
레벨업 했고요. 감사합니다. 겟 챌린지에서도 바뀌었는지 한번 봅시다. 바뀌었고요. 스풀북이 있고요. 고대 콧뿌리. 이건 뭐냐? 커다란 망토. HP. 아, 이제 포켓몬, 이제 카드를 붙일 수가 있네. 그렇군. 저는 제가 좋아하는 포켓몬 카드만 있으면 돼요. 근데 여기는 없는 것 같아요. 한 장 있다, 한 장. 바로 레지아이스를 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크리스털 바디고요. 상대의 포켓몬의 기술의 효과를 받지 않는 크리스털 바디입니다. 레지아이스는 물타입으로 나오고요. 프로토 스매시 50 데미지입니다. 한번 레지아이스를 뽑고 싶어요. 얍. 나이스. 이겁니다. 레지아이스를 뽑았으니 고마워 를 보내주는 게 인지상정이죠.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덕분에 좋은 카드 얻어갑니다. 그리고 개챌린지의 마지막 거대 콧뿌리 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운틴 스윙, 거대 콧뿌리의 특별한 그거죠. 특별한 카드죠. 이거 그냥 써주고요. 과연 어디서 나올까? 네름벨트 좋았으니까 괜찮아. 오케이. 뭐 일단 고마워 해주지 뭐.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여기까지 포켓몬스터 카드게임 시공의 격투 펄기아 카드팩 10장 뽑아봤습니다. 좀 아쉬운 결과긴 하지만 여러분들도 다운을 받으셔서 한 번씩 사보시는 걸 추천해 드리겠습니다. 4세대가 나왔으니까 이제 뭐 많은 이벤트들도 생기겠죠? 여기에서 보시면 시공의 격투 펄기아 디아루가 파일이고요. 어디 있더라? 엠블렘도 이렇게 생겼고, 스페셜인가? 어쨌든 이렇게 펄기아 4세대 카드 뽑기를 해봤습니다. 그럼 저는 여기까지 오백이었습니다. 안녕. 녹화를 종료하겠습니다. 끝!